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크게 뭐 흐름 자체는 안 나오고 있는데 분명히 네오이뮨텍 같은 경우에도 좋은 이슈, 내용적인 부분이 딱 터져 나왔었는데 추가적으로 상승이 조금은 아쉽게 흘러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제약바이오는 우리가 지금은 좀 조심조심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시장 자체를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V자 반등은 나오고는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저번 주에 급등이 나왔고 이번 주는 그거에 따른 차익 매물 실현이라든지 아니면은 저점에 대한 인식으로 좀 매수세들의 공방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딱 생각하시고 급하게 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V자 반등으로 좀 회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마 여러분들의 계좌 같은 경우에도 좀 빠르게 회복을 하실 걸로 좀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 지나고 나면은 항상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 밑바닥에서 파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거를 매수의 포인트로 잡고 보셔야 된다. 그리고 시장이 올라오기 때문에 수익적인 부분을 차곡차곡 만들어 나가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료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늘 인증이 무료 체험방이에요. 무료 체험방 같은 경우에도 인증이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도 혼자 힘들게 싸움을 한다라기보다도 오셔가지고 같이 수익적인 부분 재밌게 챙겨 나가시고, 여기서 보면은 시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로 디테일하게 다 써드려요. 여러분들 무료 체험방이라고 해서 뭐 종목이나 뭐 틱틱 던지고 이러지 않아요. 수익 챙길 것도 챙기고 우리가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정말로 디테일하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 글 자체를 보세요. 정말로 디테일하게 다 써드리고 있고, 뭐 감사합니다 뭐 인사 나오고 있고, 수익 인증 쭉쭉쭉쭉쭉 따라 나오고 있고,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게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같이 해야지, 같이 힘을 합세를 해야지 여러분들 정신건강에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무료 채널이에요. 여러분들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서 음, 시장에 대해서 정확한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안 오면은 정말 여러분들 손해예요. 저는 이거는 정말로 자부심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무료 체험방까지 열어놨기 때문에 안 오시면은 여러분들 손해다. 그리고 진행 중 안 오시면 여러분들 손해. 왜냐면은 지금 보면은 뭐 종목 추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무료 체험 방에서 진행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증이 뭐 나와요. 여러분들 많이 나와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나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익적인 부분을 차곡차곡 잘 만들어 나가고 있다. 여러분들 빨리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네오이뮨텍 같은 경우에도 정말로 센 이슈 자체가 나왔어요. 세계 최초로 폐암 면역 항암 치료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소식 때문에 어제 강세로 이어졌던 부분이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십일 퍼센트대까지도 좀 윗꼬리 달고 밀린 부분이 있고, 오늘도 좀 아쉬운 흐름 자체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포인트를 두고 봐야 되는 거는 제약바이오의 어떻게 보면 이 민심, 투심 자체가 아직까지는 좀 얼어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분명히 세계 최초로 폐암 면역 항암제 승인 소식이 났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정말로 과거에 우리가 코로나 전에 제약바이오 시장이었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높이 뭐 이 연상이라든지 삼 연상까지도 기대를 할 수 있는 강력한 이슈인데, 이게 이 이슈 자체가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오늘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적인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아직까지도 투심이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좀 얼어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우리가 제약바이오를 지금 조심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분명히 바닥권에 있는 제약바이오는 너무나도 많아요. 뭐 종근당 아니면은 뭐 휴젤 아니면은 뭐 녹십자 이런 것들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은데, 왜 조심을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여러분들이 큰 시장의 틀을 보겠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여러분들 뭐 기사에서 보시겠지만 인플레이션 시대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뭐 소비 물가가 올라가고 인플레이션 대비를 하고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면은 인플레이션 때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 거는 디플레 때 수혜를 받았던 종목들에 대해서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제약바이오예요. 디플레이션 때 제약바이오가 value 자체가 너무나도 고평가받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시대가 왔어요. 시대가 뭐 바뀌고 십 년이면 강산도 바뀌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제약바이오가 끝났냐? 그거는 아니에요. 결국에는 코스닥도 천 포인트 돌파가 나오고 시원하게 더 올라가려고 하면은 제약바이오의 상승적인 부분이 받쳐줘야 돼, 받쳐줘야지만 시장의 지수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끝났다라기보다도 조금 시간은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당장 장기성으로 보겠다라고 하면은 뭐 제약바이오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지만 지금의 현재 시점에서 시장에서 봤을 때는 제약바이오를 여러분들이 조심할 필요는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